뭐랄까, 네.
음.
약간 대놓고.
대놓고? 어. 갑자기?
어,
어. 그건 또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돈 달라고? 뭐 하는 거야?
아니, 약간
음. 약간 욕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그런 거 왜 물어보냐고?
뭔가
어.
말하고자 하는 걸 뭔가 돌려 말하지 않고 얘기하는 거고.
음. 음. 거기에 아주 큰 힌트가 있어. 바로 얘기하는 게 직접 얘기하는 거지. 돌려 말하는 건 간접적으로 하는 거지.
아,
무슨 얘기냐? 이렇게 이름을 붙여놓은 이유는 주어의 행동의 대상이 목적어잖아. 그치? 근데 목적어가 두 개야. 직접이라고 이름 붙여놓은 이유는 주어의 행동을 바로 직접 받는 대상이기 때문에 그래. 얘는 그걸 한번 거쳐서 받는 대상이어서 그래.
아,
어, 그래서 쉽게 한번 내가 예문을 또 우리 들어보면 또 쉽잖아. 그치? 그래서 I give her 승옥이 여자친구, 아니 그 여자친구래. 여자인 친구한테 혹시 뭐 준 적 있냐? 초콜릿이나 뭐.
아, 얘기 안 할래요.
없구나. 자, 그래서 <laughs> 없는 걸로. I give her cakes. 여기에서 그녀에게 케이크들을 줬다라고 하는 말 자체는 뭐 해석은 어렵지 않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왜 직접이냐? 주어의 행동 뭐야? give라는 행동의 직접적인 대상은 뭐야? 그녀를 주는 거야? 케이크를 주는 거야?
K.
그렇지, 케이크를 주는 거지. 그래서 직접적인 행동, 행동의 직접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고, 간접 목적어는 한번 거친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give cakes. 케이크를 주는 대상이 이제 누가 되는 거야?
아,
그렇지. 그래서 간접 목적어라고 하는 거다. 됐습니까? 어, 이름 붙인 이유 알고 있어야지, 그치? 어. 간접 직접 하면은 사람 사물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이제 학년이 올라갔고 수준이 높아졌으니까, 그치? 사람 사물이라고 외우기보다는 그냥 누구에게 무엇을 이라고 정도만 외워두시면 됩니다. 왜? 아닌 경우도 너무 많아. 강아지에게 밥을. 강아지가 사람은 아니잖아, 그치?
예,
어, 마찬가지 뭐 고양이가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로봇에게 에너지를, 이것도 말 되잖아. 그치?
예,
그러니까 너무 아닌 경우들이 많이 나와요. 왜 우리가 보통 사람 사물이라고 외우고 있는 거냐면, 그렇게 배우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 그러니까 뭔가를 주는 사람, 수여동사지, 그치?
예,
수여동사지. 뭔가를 주는 대, 일단 주체가 뭐야? 사람이잖아. 사람이 보통 뭔가를 줄 때는 그 대상도 사람인 경우가 대부분이지, 그치? 그러니까 사람 사물이라고 외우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좀 더 고난이도에, 그치? 어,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 무엇을 정도 외워두시면 되고 간접 직접 정도를 알고 있으면 헷갈리진 않겠지, 그치? 됐습니까? 어.
예.
그래서 그럼 사형식 끝이야? 아니야. 사형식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딱 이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사형식의 문장을
삼인식.
그렇지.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전환 가능한 동사. 그러면 밑에 건 뭐겠어? 사형식에서
뭐였더라?
삼형식으로 전환 가능하다며. 그럼 얘는 뭐겠어?
못하는 거.
그렇지. 전환 불가능한 동사. 어, 이렇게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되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가능한 동사라고 하면은 자, 이제 구조적으로 한번 보면 역시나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문장을 어떻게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으로 바꿔주는 거지, 그치? 어. 주어, 동사까지는 영향을 받을 일이 없지, 그치? 주체가 바뀌는 건 아니잖아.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뀐다 그래서 갑자기 내가 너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그치?
네.
주는 것까지는 똑같아, 맞아? 그러면은 여기 나오는 목적어 원래 두 개였는데 하나로 줄었네. 그러면 간접 목적어가 와야 될까? 직접 목적어가 와야 될까? 이 목적어의 속성을 생각해봐. 얘는 주어의 행동의 대상이야, 그치? 그럼 이 대상은 간접적인 거야, 직접적인 거야?
직접.
그렇지, 하나밖에 없잖아 어차피. 그치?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직접적으로 받는 건데 당연히 직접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직접이라고 굳이 쓰지 않은 거야.
네.
이해됐어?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목적어가 하나인데 간접 직접 따질 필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우리 보어도 마찬가지야. 이 형식과 오 형식에서 보면은 이 형식에서는 주어 동사 그냥 보어라고 하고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라 그러잖아. 왜? 보어가 뜻이 뭐야? 보충 설명해주는 말, 그치? 앞에 있는 명사를 보충 설명해줘. 그러면 앞에 있는 명사는 누구밖에 없어?
주어.
주어. 그러니까 굳이 주어라고 안 쓰는 거지.
네.
그치? 근데 얘는 앞에 있는 명사가 몇 개야? 두 개지. 그러니까 밝혀서 써준 거야. 헷갈리지 말라고. 그치? 이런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목적어 어차피 하나인데 굳이, 그치? 직접이라고 써줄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생략이 돼 있는 거고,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이기 때문에 밝혀서 써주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목적어를 하나 직접 목적어를 썼어. 그럼 간접 목적어 어떻게 버려?
아니요.
아, 이거 불편하다. 간접 목적어 버리면 안 되고 어떻게 해?
Full of 그런 거 붙이세요.
간접 목적어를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써버리면 명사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상한 형식의 문장이 돼버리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문장 성분에, 문장의 형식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그치?
네.
문장의 형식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그러나 뜻은 유지하는 뭘로 바꿔주는 거야? 부사로 바꿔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뭘 써줘?
접속. 아니, 거기 아니고.
전치사를 써주는 거지. 그래서 전치사를 통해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야? 부사. 그래서 부사로 만들어줘 버리는 거야. 의미는 같고 그러나 형식엔 영향을 주지 않게. 그치? 이해됐어?
그래서 <coughs> 그래서 여기 자꾸 전치사를 붙이는 거고 여러분들이 전치사 종류에 대해서 배우겠지, 그치? 전치사 종류 몇 개?
세 개.
어, 세 개. To, for, of, 그치?
For, of,
쉬운 거부터 합시다. Of는 어떤 동사들?
ask, inquire.
음, 음. 묻다. 그치? 근데 inquire 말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쓰는 경우 고삼 문제까지, 수능 문제까지 봐도 inquire 쓰는 경우 거의 없다. 왜냐면 우리나라 말도 그렇지만 사람들이 자주 쓰는 거 정해져 있잖아. 그치? 똑같은 뜻이지만 자주 쓰는 게 거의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치? 어. 시험에서 나오는 거 한두 번 정도 본 것 같아. 한두 번 정도 본 것 같아. 그 다음에 for. for를 쓸 때랑 to를 쓸 때는 어떤 차이가 있어? 말에는 항상 규칙이 있잖아. 그치?
수여?
to를 쓸 때는 언제?
수여동사 아니, 아닌가?
이거 다 수여동사잖아.
어, 뭐였지?
<laughs> to를 쓸 때랑 for. 의미를 생각해 보면 돼. 우리가 to는 보통 언제 쓰냐?
뭐에
그치? 누구에게. 그치? 어디로. 그래서 to는 보통 편지에 많이 쓰지. 그치?
예,
그리고 우리가 go to school, go to 어디로 향해서 라는 뜻이잖아. 여기에는 어떠한 뭔가의 감정이나 이런 건 전혀 없어. 그치? 그렇지만 for 생각해봐. 누구를 위해, 어디로 라는 뜻도 있지. 그치?
예.
그렇지만 뭐뭐를 위해라는 뜻도 있지. 그치? 그래서 for you 하면은 너를 위해서. 약간 욕같이 했네. 그치? 보통 for you라고 하면 for you 이렇게 하지 않고 너를 위해서 좀 밝은 표정으로 가지고 했어야 돼. 어쨌든 어. 누구를 위해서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아, 마음을 조금 담아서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to를 쓸 때랑 for를 쓸 때랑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단순 전달 혹은 마음을 담아서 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뭔가 행동을 거쳐서 할 때는 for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래서 단순 전달 뭐 있어?
Give, give,
pass. 어? 그렇지. give.
send.
그렇지. send.
뭐였지?
끝이야?
그렇게 많이 외웠는데.
고갈됐어? <laughs> 벌써? 야, 세 개 하자마자 고갈됐어? 또 뭐 있어?
Tell,
어, tell. 그렇지. 여기서부터는 이제 자, 봐봐. tell, teach, 그 다음에 write, show 이런 애들은 얘네들 오, 선생님 가르치는 거든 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행위 자체를 생각해 보면 이거는 정보를 전달하는 거지. 이거는 뭐 해주는 거야? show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전달해 주는 거잖아.
보여주다.
그 정도 의미인 거지, 그치? 뭐 어떤 마음을 담는 게 아니라 write도 마찬가지고, 그치? 편지를 쓰는 거는 마음을 담는 거지만 그냥 단순한 쓰기라는 그런 동작 자체는, 그치? 어, 그냥 전달이다. 그 다음에 for를 쓸 때는 그렇지, make 만들어주다.
Make,
벌써, 그치?
그 여자친구한테 뭐 만들어준 적 있어?
아니요.
없어?
네.
나도. 한번 해봤다? 베이킹을 한번 해봤는데
아,
말
아 하는 이유가 있어. 졸라 어려워. <laughs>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야? 까맣게 만들지 않는 법 이런 거 한번 찾아보고 싶어. 맨날 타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하느니 어 이렇게 하느니 사 먹는 게 최고다 이러면서.
그냥 사시지.
그래서 make, 그 다음에 또 get 가져다 주다, 그치?
Get,
그 다음에 또 cook, find, 또
find. B로 시작하는 거 있었는데.
buy.
아,
어 bring 헷갈릴 수도 있는데 bring은 여기다, 그치? 어. 얘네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을 또 생각해 보면 뭔가를 행위를 할 때 그냥 전달하는 게 아니라 거쳐서 하게 되는 거지. 만들어주는 것도 만들어서 주는 거잖아. get도 가져다가 주는 거, cook도 뭐 해주는 거야? 요리해서 주는 거지, 그치? 이해됐어? find, buy도 마찬가지고. 이해됐어?
예.
그래서 약간 규칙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생겨 보이는 애도 있지, 그치? 어. 말은 항상 대부분의 이런 그 규칙을 가지지만 또 거기서 벗어나는 게 예외가 많기 때문에 어, 잘 안 외워지면 예외 정도라고 생각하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뭐 대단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May I ask you a question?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무슨 뜻이에요? 내가 너에게 질문해도 될까? 어려운 거 아니지?
네.
이 말이 되게 어려운 ask a question이라 그러면 우리나라 말에는 그냥 질문하다잖아.
예.
근데 여기서 보면 ask도 묻다고 question도 질문이니까 질문을 묻다 해서 좀 어색한데 그냥 질문하다라고 하세요, 그냥. 어, 통째로. 아이씨, 자꾸 밟혀. 또 나갔어.
음,
자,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삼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May I ask 어, a question 그렇지, of you지, 그렇지?
Ask a question of you.
어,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이 정도. 그 다음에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전환 불가능한 동사 뭐 있어요?
감정, love, 아니, 까먹.
어. 오. 시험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말 forgive, cost, save 이 정도.
예.
사실 그 사형식 동사 좋은 동사들인데 시험에는 시험에서는 거의 안 나와. 어, 그래서 시험에서 자주 나오는 거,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오케이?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 God 신은 나를 어떻게 해?
용서하다.
그렇지.
사형식 문장이야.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꾸면 신이 용서해. 뭘 용서해? 내 죄를 용서하는 거지. 당연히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전치사는 없습니다. 승우가 이렇게 고칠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전환 불가능하다잖아요.
<laughs> 아니, 아니, 뭐 어떤 구조적인 이유보다는 당연히 의미적인 이유겠지, 그치?
예.
어, 왜 그럴까? 이 세 가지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신이 용서하는 거는 누구야?
어, 나.
그렇지, 나를 용서하는 거지. 종교 둘 다 종교 없, 없지.
예.
응, 종교 없지. 근데 기독교에 대해서 좀 알아? 성경에 대해서 좀 알아? 전혀 몰라?
예. 예.
아예 들어본 적이 없어? 그래? 서진이는?
저는 오히려 약간 불편한데요.
성경.
아, 그래?
부분이?
안 그래도 오늘 약간 해탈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 <laughs> 어쨌든 어. 신은 거기는 유일신이잖아, 그치? 혼자서 나에게 나의 죄를 용서한다라고 했으면 내가 지은 나의 죄를 용서해 주는 거지, 그치? 일차적인 용서의 대상은 누구야? 여기서는 얘야, 그치? 그러면 실제로 용서하는 건 누가 돼야 돼? 나를 용서해야 되는데 구조적으로 봤을 때 my sin, 내 범죄를 용서한다 그러면 이거는 뭘 용서하는 거야? 나의, 나의 아니면 내가 저지른 죄야?
네.
죄를 용서하는 게 돼버리는 거지. 예를 들어서 내가 절도죄를 졌어. 그러면 절도죄를 용서하는 거야? 절도죄 저지른 사람 다 용서하는 거지. 죄 자체를 용서해버리는 의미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쓰면 틀린다. 차라리 me가 여기 오면 맞지. 이해됐어? 어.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없다. 그래서 삼형식으로 전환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아, 승욱이 많이 알고 있네. 잘한다. 좋다. 여기까지 써주십시오. 발 사이즈가 한 이백구십 되는 것 같은데.
예, 이백구십. 이백팔십인가?
팔십?
예.
더 큰 것 같은데? 아닌가?
한 이백팔십오예요.
아, 그래? 진짜 크다. 나는 키에 비해서 발이 작은 편인데 육십.
몇이세요? 음.
서진이랑 서진이는 한 사십오?
네.
서진이랑 몇 개 차이 안 난다.
이게 그 백지 테스트예요.
어.
아이고야.
뭐 아이고야 앓는 소리 하지 마. 아, 그리고 색깔을 이거 나눠서 해줘라. 색깔은 어, 구분해서 해줘.
아이씨.
야, 그 글씨 좀 이쁘게 써.
이 최대는 최대인데?
최대라고?
예.
더 이쁘게 써봐. 아, 쟤네 숙제 주라.
좀 많네, 백지가.
오늘 하나만 하나요?
아, 그럴 리가.
또 뭐 해요?
응?
또 뭐 해요? 오버.
어, 오형식 해야지 이제. 사형식은 너무 쉽고
모형식도 봐요. 아이고.
오형식은 할 게 너무 많죠.
아이, 갑자기 숙제가 많아졌네. 아, 근데 이걸 시험을 언제 봐요, 그럼?
어?
다음 주에 토요일 날 봐요?
아니, 다음 주 화요일에 오자마자 화요일에.
저기서요?
어.
어.
그래서 나한테 갖다 줘.
아니, 아니 색깔로 안 했다. 이거.
어?
<laughs> 색깔로 안 했다.
색깔 잘 구분해.
학교가 왜요?
Inquire니까 acquire
이거 이거 여기 이게 그 나머지 영어 프린트
어, 어, 어.
이게 이게 중간 이게 두 개 나눠가지고 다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지금 아 이거 이거 지금 저기 일단은 저기 시험 보고
네.
이거 알았어. 야.
게임.